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맘 권효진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양날일자 걸침의 대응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지난 시간에 이렇게 붙여서 뻗었을 때 백이 이렇게 붙여가는 변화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요. 요즘 대세라고 할 수 있는 변화 중 하나였죠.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뻗는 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뻗는 수, 예전에는 이 붙여가는 수보다 훨씬 더 사용 빈도가 높았는데요. 자, 가장 기본형 보여드리죠. 막습니다. 이 막았을 때 나와서 끊는 뒷맛이 있는데 이렇게 같이 따라서 나오게 되면 이 관통의 형태를 취해서 흑이 유리하다라는 이론이 있었죠. 백도 이렇게 나오면 뻗어서 흑의 자세가 좋기 때문에 이 마지막 수로는 단수를 치는 게 더 낫고요. 흑은 이제 두 점을 버립니다. 가볍게 버리고 이렇게 한 점을 넓게 제압하면 흑이 조금 만족이라는 거죠. 자, 따라서 백이 이렇게 찌르는 수는 두렵지가 않습니다. 보통 입구자로 이제 두는 것이 정수로 알려져 있죠. 그러면 흑이 입구자로 끊는 약점을 보완하고요. 백도 이렇게 제쳐가면 이렇게 받아주면 손해라는 겁니다. 단수가 아프죠? 그래서 흑도 이 자리를 찝어야 되는데 이어서 다음 귀를 혹으로 막고요. 백이 한 칸을 띄면 날일자를 두고 이렇게 변을 날일자 정도로 벌립니다. 여기 입구자로 나오고 백이 날일자로 벌리면 어, 귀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 손을 뺐을 때 이렇게 이제 코붙임을 해서 치받아서 넘어가는 수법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흑의 이제 근거가 사라지기 때문에 곤마가 되는 거죠. 네, 따라서 흑도 이렇게 하나 제쳐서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네, 요것이 이제 가장 많이 알려진 그 기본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 수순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고정관념이 있었던 겁니다. 제가 에이아이로 찍어보니까요. 어, 너무나 당연시 여겨졌던 이 수순들 가운데서도 문제가 있었더라고요. 자, 흑이 이렇게 귀로 막는 수가 너무나 당연한 수인 줄 알았습니다. 저도 참 많이 뒀는데요. 근데 에이아이에서 추천하는 이제 변화는 이 귀를 막지 말라는 거예요. 귀를 안 막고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자, 이렇게 이 단을 제칩니다.
자, 이 단수가 만약에 이제 친다면 받아줘서 귀에서 막았을 때는 굉장한 악수예요. 왜냐하면 이 교환이 없어야 이렇게 붙여서 치받아서 넘어가는 수가 있는데, 저 끊는 약점과 넘는 자리 맛보기죠. 근데 단수 교환이 있으면 옆구리를 탁 붙이면 못 넘어갑니다. 이 옆구리 붙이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힌 맥점인데요. 그래서 이 단수가 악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도 단수를 못 치고 이제 이 단 제치면 그냥 받아줘야 되는데 이제 흑이 이렇게 다가서게 되고요. 그죠? 공격을 하는 겁니다. 제 에이아이에서 추천하는 변화는요, 이렇게 해서 제쳐서 저 빈 삼각은 좀 많이 당하죠. 이렇게만 둬도 좀 미생마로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백도 좀 탄력을 만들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요. 근데 끼워서 이렇게 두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두는 것이 훨씬 더 적극적이고 또 승리 퍼센티지를 올릴 수 있다는 거죠. AI가 추천하는 변화는 바로 이 단 제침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그동안에 알고 있었던 이제 기본을 벗어나는, 고정관념을 벗어나는 이 이 단 제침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단 젖혀서 흑이 좋다는 거예요. 네, 이 정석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맞고 뛰는 정석이요. 네, 백도 이제 수법이 달라졌어요. 백도 처음엔 이렇게 두다가 어? 이으니까 받지 않고 공격을 하네? 어, 그러면 호구를 쳐보자. 그래서 맞고 이렇게 변을 벌리는 변화가 또 새롭게 등장을 했는데, 음, 이 변화도 흑의 만족입니다. 이에 따라서 백도 좀 수법이 달라졌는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 너무나 당연시 여겨졌던 한 수인데 여기서도 여러 가지 선택이 있다는 거죠. 어, 여기서 이렇게 두 칸을 벌리면은요, 물론 이렇게 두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초반의 경우에는 자, 흑이 이렇게 입구자로 치받아서 이제 여기서 지금 백돌이 흑돌로 이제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이어가게 되면은 백이 호구로 지켜야 되는데 흑이 이제 선수를 잡아서 이제 흑이 좀 만족이라는 거죠. 어, 물론 이 진행도 이제 배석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겠고요. 백도 이제 입구자로 두는 수 이외에 또 이 선으로 이렇게 입구자 두는 경우가 있었어요. 자, 이때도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그냥 붙여가는 겁니다. 제쳐주면 환원이 되죠. 똑같이 되는 거고요. 백이 이렇게 끼우면은 있는 자리가 선수입니다. 지금 끊는 자리가 생겼죠? 받아주면 이렇게 뻗어서 한 칸을 띄어서 둔다는 건데요. 요것도 이제 배석에 따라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뭐 흑백 간에 서로 둘만한 변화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공격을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쌍입을 써서 양쪽 공격을 맛보는 겁니다. 받아주면 이렇게 날일자로 씌우는 자세가 제격이고요. 이제 백도 잡히는 돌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흑에게 이렇게 눌려서 이제 조금 이제 당한 형태. 이제 물론 이것도 배석에 따라 다릅니다. 흑도 이쪽 간격이 상변 쪽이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깨 짚어서 나오게 되고요. 요것도 이제 한 가지 선택이라는 거죠. 네, 이 선에 백이 입구 짜가는 수도 경우에 따라서 두어 볼 만한 진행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밀어가는 수가 강수입니다. 지금 오늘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밀어가면은 끊는 약점이 신경 쓰이죠. 만약 이렇게 붙인다면 이렇게 따라서 제칩니다. 호구로 받아주면요, 단수를 쳐서 이제 봉쇄를 당해서 이게 이제 끊는 약점이 있는데, 이렇게 끊는 약점은 축관계가 이제 성립이 합니다. 성립되는데요. 이렇게 잡으러 갈 경우에 이 축을 보는 거죠. 지금 제가 이제 흑돌을 임의대로 놓아둔 상태라서 이 축이 유리한데요. 어, 이제 축의 유불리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 변화도요. 네, 이 변화는 좀 옛날부터 있었던 변화 중에 하나인데, 이제 이렇게 제쳐갈 경우에는 단수를 쳐서 이을 때, 아, 이 정도로 벌리고요. 이렇게 나올 때 또 이렇게 벌려가게 되면 양쪽 변을 차지해서 좀 백이 실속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것이 백의 주문인 거죠. 그래서 어, 밀어가는 수가요, 이 변의 석점을 좀 더 보완하고 이제 이 한 점을 지키기 전에 먼저 득을 보겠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늘어주면 한 번 더 밀어서 힘차게 밀어서 좀 백돌이 한결 더 안정됐죠? 다음에 두 칸을 벌리겠다. 요런 의도입니다. 요것이 바로 백의 주문인 거죠. 따라서 흑도 변화를 구해야 됩니다. 흑도 이제 받아줄 것이 아니라 다양한 선택이 있는데요. 이제 좀 전에 붙인 변화도 보여드렸고요. 그건 축을 보셔야 되고요. 따라서 제치는 수. 어? 이렇게 나와서 끊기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는데 요것이 고정관념 중에 하나였어요. 전 정말 의외였던 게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끊어가면 이런 형태가 이제 어, 종종 등장하거든요. 우리 그 아마추어 애호가 분들 바둑에서도 등장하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끊겼을 때 여기 제쳐 이으면 이게, 이게 귀에 그 두 점 끊기는 자리와 이 한 점 잡히는 자리가 맛보기로 조금 흑이 곤란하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이 변화가 만약 흑이 축이 유리하다면 두 점을 이렇게 잡아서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죠. 바꿔치기가 일어났을 때 흑이 또 선수를 잡아서 어, 흑도 거북 등을 따냈기 때문에 만족이라는 겁니다. 흑이 충분히 두실 수 있는 변화예요. 하지만 축을 보셔야 됩니다. 이것도 좀 전에 저 따먹기 직전에 요 축이죠. 이 축이 유리해야만 둘 수 있다는 거죠. 좀 몇 수 돌려보면 이 제쳐가는 수요. 제쳐가는 수 축이 유리하면 가능합니다. 자, 백이 만약에 불리한 경우에는 이렇게 따라서 받아둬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늘어서 한 번 더 밀게 되고요. 다음에 두 칸으로 벌립니다. 입구자로 두면 뻗고요. 이을 때 호구로 지키고 이 정도로 또 다가서서 이제 전투가 전개가 되는 거죠. 요것도 상호간에 좀 배석을 잘 보셔야 되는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백이 밀어가는 수, AI가 등장하기 전에는 거의 뭐 열 판이면 아홉 판은 그냥 입구자로 뒀습니다. 하지만 돌의 이제 능률을 따지는 거죠. 밀어가는 수, 이 한 점을 안정시키기 전에 먼저 득을 보겠다는 의도인데요. 자, 흑도 방금 이제 축이 유리할 때 제쳐갈 수가 있겠고, 또 한 가지 한 칸 뛰는 변화가 AI가 추천하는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흑의 주문은 이거예요. 흑의 주문은 백이 이렇게 뻗어서 받아주면요. 좀, 좀 백돌이 와야 되는데요. 네, 백이 이렇게 호구 자리를 늘었을 때 흑의 주문은요, 이어서 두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자리를 한 칸을 띄어서 두겠다는 뜻입니다. 이제 한 칸을 띄면 있는 수보다는 이 한 점이 훨씬 더 압박이 되죠. 그래서 백도 이렇게 한 칸을 띄워야 되는데 이렇게 입구자를 둬서 안정을 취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둬서 흑도 이제 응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밀었을 때요. 한 칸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때 약간 허술해 보이죠? 백이 만약 이렇게 찔러간다면, 자, 이 자리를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백이 이렇게 찔러도요. 네, 이렇게 빠져나와서 뭐 전혀 문제가 없죠. 백도 이렇게 따라서 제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덜컥 끊었다가는 한 점을 사석으로 이용당해서 네, 이, 이 진행은 백의 만족이고요. 흑이 소탐대실이죠.
그래서 흑도 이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제 백도 이렇게 벌리고요. 이어두면 또다시 벌립니다. 이제 서로 이 진행 또한 이제 선택 중에 하나인데요. 저, 저도 이렇게 보면서 아, 에이아이가 참 많은 변화를 추천하고 있구나. 바둑의 변화가 끊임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한 칸을 띄었을 때 이제 그냥 두 칸을 띄어서 둔다면 이제 흑도 이렇게 입구자로 치받습니다. 뻗을 때요. 이렇게 쌍립을 써서 이 자리를 흑이 이제 백이 늘더라도 이렇게 다시 쌍립을 써서 좀 두터운 형태로 백을 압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이제 흑의 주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었을 때요. 어, 저는 사실 한 칸 띄는 수는 이번에 그 A.I. 이번 강좌를 준비하면서 처음 봤는데 여러분들에게 꼭 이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 칸 띄는 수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막았을 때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뭐 가장 쉽게는 두 칸, 예전에 많이 두던 입구자, 이선의 입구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밀어가는 수까지 여러 가지 변화를 보셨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백의 그 선택지가 다양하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이렇게 막아가는 수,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시 여겼던 한 수인데 최근에 신수가 등장했어요. 중국의 그 최고 그 유망주 여, 여류신의 저우홍이 아시죠? 최근에 남녀 그 통합 신인왕전에서 그 천하오싱을 남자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완파하고 이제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중국에서 아주 미래가 촉망되는 차세대 그 포스트 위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선수인데, 그 선수가 어, 이 형태에서 이제 새로운 신수를 구사했는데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양 보시면은요, 저우홍이가 백 번이고요. 흑이 천하오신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당연히 그 막아가는 자리, 제가 이제 보여드렸죠? 이렇게 막아가는 수를 당연시 여겼었는데 이 수가 정답이 아니라는 거죠. 한 번 더 띄워보겠습니다. 자, 에이아이에서 이제 붙여가는 수를 그 확률적으로 퍼센티지를 더 주고 있습니다. 자, 붙여가는 수가 좋다는 건데요. 이 붙여가는 신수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인데요. 이제 붙이는 수는 어, 백이 이제 그냥 손 빼면 이 제치는 자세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냥 손 뺄 수는 없고요. 호구 자리도 좋습니다.
그래서 백이 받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호구를 치면 이제 흑도 호구를 쳐서 모양을 이제 지켜둡니다. 다음에 이제 막는 수가 크잖아요. 그래서 백도 날일자를 달리는데 한 점을 끊어 잡고요. 백은 가만히 뻗습니다. 가만히 뻗는 수가 좋은 수예요. 이렇게 단수 쳤다가는 따낼 때 어차피 지켜야 됩니다. 그죠? 단수가 악수죠? 교환을 생략하고 그냥 뻗는 수가 좋습니다. 백이 이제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흑이 손을 뺐을 때 이렇게 한 점을 키워서 이렇게 돌려서 이용을 해서 외벽을 이제 두텁게 만드는 이제 수법이 있죠. 그래서 가만히 뻗게 되면 또 이제 따내는데요. 여기서 이제 선수를 잡아서 다른 곳에 가는 거죠. 네, 요렇게 두는 수법이 이제 최근 이제 유행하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여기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붙여가는 수. 자, 제치면 이렇게 호구를 치고, 단수 치면요, 이을 때 날일자. 어렵지 않습니다. 끊으면 가만히 뻗어두고요. 따내는 것까지요. 자, 요것이 저우홍이가 이제 생각한 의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실전에는 천하오싱이 반발을 했습니다. 실전에 어떻게 뒀을까요? 실전에 보여드리죠. 실전에는 이렇게 뻗었습니다. 이 자리를 뻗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저우홍이가 이제 초반에서 우위를 점했는데요. 제가 볼 때는 분명히 A I 공부를 한 것 같아요. 이제 중국은 절예를 주로 사용하는데 중국 프로그램 인공지능 절예 아시죠? 지금 현재 알파고가 은퇴한 이후에 세계 최강입니다. 그래서 절예를 이용해서 훈련을 하는데 이제 절예가 알려준 수가 어, 맞을 것 같아요. 절예가 알려준 수법이 이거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실전인데 이렇게 찌르고 이제 연결을 했고요. 단수를 치니까 저홍이가 이렇게 한 칸을 띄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보니까 어, 백이 이제 좀 나오기도 애매해요. 나오면 이제 나와서 끊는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끊어서 두게 되는데 백이 좀 엷죠? 그리고 다섯 점도 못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살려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끊어가는 약점이 있어요. 두 점은 죽지만 사석을 이용해서 중앙에 이제 요석을 제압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요. 이렇게 멋지게 돌려쳐서 요석을 제압하면 이제 배석상 흑이 좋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배석을 봐야 되겠지만요. 그래서 이, 이런 술기를 이제 한 거죠. A I 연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전에는 이제 천하오싱이 날일자로 타협을 했는데 이제 이렇게 막으니까 벌리고 막는 데까지 진행이 되면서 저홍이가 좀 우세를 점령할 수 있었던 이제 그런 이제 신수를 이 바둑에서 구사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요, 이 양날일자 그 걸침이 참 많이 나오는데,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렇게 붙이는 변화를 보여드렸다면, 이게 뻗어가는 수는 많은 기사들이 아직도 잘은 몰라요. 왜냐하면 A I를 그렇게 깊게 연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대부분 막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때도 우리는 기존에 이렇게 알고 있었잖아요. 그죠? 만약에 이렇게 되면 백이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요게 이제 옛날 버전인데요. 한 요 정도 벌려두나요? 가장 기본인데, 그러니까 백이 좀 더 그 양변을 차지해서 백이 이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평범하게 흑이 둘 게 아니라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이 단 제치는 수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백도 이 뿌자 이외에도 이 밀어가는 수 변화, 밀어가는 수가 굉장히 A I가 추천하는 변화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아, 한 번쯤 여러분들 실전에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양날일자 걸침의 그 뻗는 변화 살펴보았는데요. 어, 제가 이걸 연구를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laughs> 변화가 엄청 많아서 어, 제가 한 삼십 개 정도 모양을 뽑아놨는데 오늘 한 이십 개 정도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